안녕하세요, 도레입니다. 오늘은 포켓몬 고 출입금지 시리즈 제사 탄 일본 후쿠시마 원전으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후쿠시마 원전 사고에 대해 알아봐야겠죠? 이천십일 년 삼월 십일일 규모 구 점 영의 대지진이 일본 동북부를 강타했습니다. 이로 인해 원자로 일, 이, 삼 호기의 전원이 멈추었고 삼월 십이일에는 일 호기에서 수소 폭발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틀 뒤인 십사일엔 삼 호기, 십오일에는 이 호기와 사 호기가 수소 폭발하면서 대량의 방사성 물질이 외부로 누출이 되었으며 사월 사일부터 십일까지 저농도 오염수를 바다로 방출하면서 해양오염까지 발생하게 된 최악의 원전사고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곳에도 포켓스탑과 체육관이 있을까요? 여기는 제일 원자력 발전소 주변입니다. 불행인지 다행인지 이곳 주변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사실 사람이 거주하기는 불가능한 곳이기 때문에 포켓스탑과 체육관이 있어도 무용지물이겠죠? 그렇다면 제이 원자력 발전소 상황은 어떨까요? 제 예상과는 다르게 발전소 바로 옆에 체육관과 포켓스탑이 보이네요. <laughs> 제이 원자력 발전소 역시 직간접적 영향으로 상당량의 방사능이 누출되었을 텐데요. 근처에 이렇게 포켓스탑과 체육관을 만들어 놓은 것이 너무 이상합니다. 나이앤틱에서 안전을 위해서라도 충분히 삭제가 가능한 일이었을 텐데 말이죠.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다른 원자력 발전소를 알아보도록 할까요? 몇 호인지 자세히는 알 수 없지만 이곳 주변 역시 매우 가까운 곳에 체육관과 포켓스탑이 위치해 있습니다. 분명 기준치 이상의 방사능이 누출된 지역일 텐데 근처에 상당히 많이 위치해 있네요. 원전 주변의 포켓몬 고 서비스는 내부에서 충분히 고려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나이앤틱에서는 그렇게 하질 못했나 봅니다. 나이앤틱의 규정상 어쩔 수 없었던 것이었을까요? 아니면 거대한 세력의 압박 때문이었을까요? 어떠한 이유에서건 이해하기 힘든 건 조금 사실이네요. 이렇게 출입금지 시리즈 일본 후쿠시마 원전 근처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센스 잊지 않으셨길 바라면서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